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권형필 변호사님과 함께 사해행위에 관련된 중요한 법적 판례에 대해서 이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음, 네.
이 채권자의 우선 변제권이 있는 경우에는 사해행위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혹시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해행위라는 것 자체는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가 채무자의 어떠한 행위로 채권자가 그 채무자로부터 받을 수 있는 변제가 불능하게 되는 것이 사해행위거든요. 근데 우선 변제권이 있다라는 것은 채권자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해당 부동산에 자신의 채권을 다 변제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채무자가 다른 사해행위를 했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사해행위가 인정되지 않죠. 왜냐하면 그 채권자는 우선 변제권에 의해서 채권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이 채권자가 우선 변제권이 있다면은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할 수가 없는 걸까요?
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억 원의 우선 변제권이 있는데 부동산 가치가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다면 사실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권이 없는 거잖아요. 그 금액의 한도 내에서는 이제 채무자의 법률행위에 대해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그 범위 한도를 알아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댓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상담 요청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